필 부동산 TV.
부산 강서구 대저 1동 창고 84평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153평이며 건축면적 84평입니다. 건축물 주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이며 건축물 높이는 8.8m입니다. 도로 접한 넓은 마당은 그 사용함의 편리가 대단하며 대형 차량의 진출입은 물론 직원의 주차도 걱정이 없습니다. 창고의 준공연도가 2017년이며 아직도 내부 외부의 상태는 A급의 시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위 공장, 창고들과의 어우러짐으로 그 가치는 매일 상승 중이며 물류 유통의 중심인 대저동에 좋은 위치 자리한 창고입니다. 부산 강서구 대저동 창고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153평이며 건축면적 84평입니다. 창고 매매가 13억 5,700만원이며 평당 890만원입니다. 식자재 납품 사장님, 주류 도소매 사장님, 물류 유통 사장님들 모십니다. 부산 강서구 대저동 84평 창고 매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